오늘은 오월 구일 금요일, 음력으로는 사월 십이일 무인일이니까요. 호랑이 날입니다. 먹이를 찾아 어슬렁거리는 황금 호랑이 날입니다. 이런 그 황금 호랑이 날은 또 우리에게 커다란 그 돈복 터질 절호의 그 순간을 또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. 지금 그 재수 있는 그 황금 호랑이 날 하게 되는 그 돈복 터지는 그 풍수 기원은 또 접수 중입니다. 또 지금 접수를 하시게 되면 그 일 등이 가장 많이 나오는 그 스파로또에서 구매하는 그 스파로또, 그리고 즉석복권, 여기에 또 오월에는 이 재운발복 풍수 소지 카드가 또 추가가 됩니다. 선물로 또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풍수 참여와 함께 그 여러분들께서 그 선물로 받게 되시는 이 재운발복의 풍수 소지 카드는 평소에는 그 지갑이나 그 가방에 그 소지하시면 좋습니다. 그리고 재정적인 그 중요한 순간에는 그 꺼내서 왼손으로 이 재운발복 풍수 소지 카드를 그 손에 쥐고 계시면 이런 그 풍수적 또 방법이 돈복을 크게 그 불러드립니다. 이때 그 재운발복은 그 단순한 또 네 글자가 아닙니다. 돈복의 그 회로를 열어주는 중요한 그 돈을 여는 그 풍수 암호 역할을 해준다는 것입니다. 또 손에 지니게 될 때 또 금전의 그 흐름을 뇌와 또 감각에 또 반복 주입을 하게 됩니다. 각 글자마다 또 의미가 있습니다. 이 재물재자를 보면 이 조개패변이 들어있잖아요. 이 조개패자는 그 고대 그 원시 시대에는 그 조개가 그 돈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때 그 재자는 단순한 그 돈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죠. 오행 그 금이라고 하는 그 금전은 바로 그 재물을 그 품은 글자가 됩니다. 풍수적으로 이런 그 재물재자를 또 우리가 그 손이라든지 또 지갑이나 그 가방 또 가까이 또 두게 될 때, 그때 그 재물신이 아, 이 사람은 그 나와 그 통하는 존재다라는 그런 인식을 하게 된다는 그런 이야기가 전해집니다. 그래서 이 재물재자를 그 가까이 할수록 재물신을 그 가까이 또 불러들인다는 것입니다. 재운발복의 그 운자가 또 아주 중요하죠. 운은 그 단순한 그 길이 아닙니다. 방향을 바꾸는, 돈복의 방향을 바꾸는 그 힘이 실린 그 회전력을 암시합니다. 사람이 그 운이 막혔을 때는 그 무슨 일을 하더라도 그 안 풀리잖아요. 정지된 불을 그 흐르게 만드는 그 활성화시켜주는 그 회전의 그 마법을 이 운자가 그 지니고 있다는 것입니다. 늘 그 실패만 반복하던 그 투자자가 이 재운발복을 그 몸에 지님으로써 또 그때부터 돈의 그 흐름이 또 크게 그 긍정적으로 또 바뀌었다는 그런 이야기도 또 전해집니다. 재운발복의 이 발자는 바로 이 내면의 그 돈 씨앗이 그 발복이 되는 돈복의 그 발화력을 암시합니다. 풍수적으로 또 이 발자가 또 몸 가까이 있을 때, 우리가 또 자주 그 소지를 할 때, 또 우리가 그 중요한 재정적 순간에 또 이렇게 손에 쥐고 있게 된다면 이때는 그 돈복의 기운에 또 속도를 넣는 그 글자 역할을 이 발자가 또 해준다는 것입니다. 재운발복의 이 복자는 그 하늘에서 내려오는 그 오복을 모두 그 포함한 개념이 됩니다. 무언가를 그 받아먹는 그 돈복을 받아먹는 그 그릇이 그 준비된 자에게만 그 커다란 그 복이 내려진다는 것입니다. 이 재운발복 풍수 소지 카드를 그 소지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은 바로 그 돈복의 그 주파수를 또 조율한 것과 마찬가지 그 풍수작용을 또 거둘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풍수기원 참여하시는 분들에게 그 우편으로 발송이 되는 그 스파로또와 함께 재운발복을 그 함께 동봉을 해드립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재운발복 카드를 그 받으시거든 평소에는 그 지갑이나 그 가방에 그 소지하시면 좋고요. 부동산 계약이라든지 투자라든지 또 굉장히 그 중요한 그 재정적 순간들이 꼭 사람마다 그 생기기 마련이죠. 그런 날은 그 꼭 꺼내서 왼손으로 이 글씨를 꼭 이렇게 왼손의 그 엄지 부위의 그 지문 부위로 이 글자들을 이렇게 그 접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제자부터 운자, 발자, 복자 이렇게 그 접촉을 해주시는 이 간단한 또 풍수 방법이 우리 손에는 그 목화, 토금수라고 하는 그 다섯 가지 오행이 모두 부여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그 풍수적 실천만으로도 또 풍수 주체자가 긍정적으로 또 굉장히 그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실천적으로 행하는 그 돈복을 끌어당기는 풍수적 방법이 되어준다는 것입니다. 아침에 그 일어나셔서 그 눈 뜨자마자 오행 그 금의 요소, 즉 금장신구를 꼭 왼손으로 만져주시면서 그 하루를 시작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돈복을 또 크게 그 끌어당기는 멋진 그 풍수적 방법이 되어줍니다.